자, 여러분들 오늘 6월 30일 신쿠키랑 신펫이 나왔네요. 쿠키 이름은 보리 장수맛 쿠키고요. 펫 이름은 용마 인형이라고 하네요. 자, 한번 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친구 해금 조건부터 간단하게 봅시다. 해금 조건 S급 진화 보물 40개 보유라고 해요. 저는 일단은 당연히 해금이 되어 있고요. 뭐야? 날개 파닥파닥 거리는데 갑자기 이렇게 변신을 한다고? 일단은 전용 보물 안 쓸 것 같기는 해. 그 다음에 펫. 속도 점수랑 구출 부활이야? 구출 부활. 일단은 뭐 진화가 없는 것 같아요. 쿠키랑 펫 전부 다. 그쵸? 자, 일단은 당연히 조합 보너스 세트로 껴야 되겠지? 조합 보너스, 보리젤리 점수 추가, 거대화 시 체력 감소 느림이라고 되어 있네요. 일단 그냥 잠깐만 한번 좀 찍먹 한 번만 해볼게. 어떤 효과인지. 빠른 스타트. 뭐야? 어? 장애물을 파괴를 해야 되는 건가? 방금 무슨 젤리 같은 게 생성이 됐거든? 이 게이지 뭐야? 왜 안 차? 아, 이거를 먹어야 게이지가 차는 거구나. 뭐지? 능력을 지금 아직 제대로 이해를 못했어. 아, 저거를 먹어야 되는 거야? 아, 이거 장애물을 파괴를 하면 뭐를 주는데? 잠깐만. 보물 없이 다 피해보자, 장애물을. 맞네. 이거 장애물을 파괴해야 뭐 보리젤리 같은 거를 주나봐. 다시 한번 이번에는 장파를 해보자. 아, 오케이. 일단 능력 파악 완료했고요. 자력이 있네? 이게 보호막 생성인가봐. 기본적인 자력은 있는 것 같은데? 빠른 스타트는 필수인 것 같고, 장애물 파괴 잘해야 될 듯?
자력이 있기는 한데 그렇게 엄청 센 느낌은 아니다. 아 뭐야 이거 보호막 왜 깨졌어? 자, 이거를 먹으라는 거잖아, 그치? 진짜 딸쇼랑 비슷한데 느낌? 딸쇼, 카주카틀리, 레몬 세 개를 융합한 느낌인데? 비주얼은 막 그렇게 혐오스러운 비주얼은 아니야. 귀엽게 생겼네. 자, 일단은 좀 간 좀 한번 봤고요. 첫 판을 가장 무난무난한 그냥 칵테일 3개로 무난무난하게 가볼게요. 자, 가장 무난한 조합으로 가볼게요. 자, 일단은 다 먹어보자. 나오는 거. 저거를 뭐라고 하지? 딸쇼랑 비슷한 그런 느낌이거든? 이거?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될까? 딸쇼는 저거를 뼈다구라고 하는데 얘는 뭐라고 하지? 와. <laughs> 뭔 조리퐁이야, 조리퐁은. 야, 근데 변신 모션 이쁘기는 하다. 얘는 만약에 빌드가 나온다면 이거 조리퐁? 조절하는 거일 듯? 빌드가 나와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빌드일 것 같아. 일단은 무난하게 나와있는 조리퐁은 다 먹어볼게요. 좀 다 먹고 견적을 한번 봐야 되겠다. 아, 좋아요. 어, 그러네? 변신 끝나고 체력이 조금씩 회복된다. 여기다가 진짜 한 드링크 하나 정도만 끼면 자력 정말 괜찮겠다. 아이고, 놓치는 게 많기는 하네. 많이 놓친다. 드링크를 하나 한번 껴보자. 오.
부활 앞으로 좀 많이 남기는 했죠. 은근히 장거리네 얘도. 구간 점수는 바둑돌 보다가 이거 보니까 좀 많이 낮아 보이기는 한다. 사실 이 점수도 정말 장난이 아닌데. 아이고, 저 코인 매직도 잘 피해야 될 듯. 부활. 저게 이제 펫 능력인가 보지? 세 번째 부활. 부활할 때 뾰로롱 소리 듣기 좋은데? 자, 이제 칵테일 부활이죠. 이어달리기. 선달 이달 합해가지고 바둑이도 못 이기는 느낌인데? 아, 잠깐만. 아, 보물을 뭘 끼는 게 좋을까? 아니면 은근히 지금 게임을 해봤는데 거대화가 조금 잘 되거든? 이거에다가 한 마그네틱 같은 거 하나 껴주는 거지.
이러면 이제 좀 드링크 하나 껴가지고 자력이 더 세지거든? 그럼 흡수를 훨씬 더 잘할 듯? 거대화 은근히 많이 함. 빠른 스타트는 괜찮아요, 점수가. 원래 대부분 쿠키들이 빠른 스타트는 점수가 좋아. 아, 확실히 드링크 하나 끼니까 전부 다 먹는다. 이거 먹을 때 커지는 거 이거요? 이거 제가 보기에는 거대화 적용되는 거 아닐까요? 그렇지 않으면 이 거대화시 뭐뭐뭐 하면서 이제 신쿠키 그런 보물을 낼 리가 없거든? 아마 거대화 맞는 거 같은데? 아니면 저런 보물을 낼 리가 없어. 저거 먹을 때 커지는 거는 거대화가 맞지 않을까 싶어요. 어때요 여러분들? 확실히 근데 드링크 하나 끼니까 흡수량이 다르지. 점수 봐봐. 일단은 엑스레이 껴가지고 모든 젤리 점수 700점 추가 그것도 있기는 한데 이 흡수량이 달라. 드링크 하나를 끼니까 좀 뭔가 잘 먹는 느낌? 어씨, 아 맛있어. 그리고 변신 끝날 때 체력 조금씩 회복해주고. <laughs> 아니 근데 아 좋은지 모르겠는데. <laughs> 아 이거 좋은 건가? 스페셜 에피소드에서 좀 사용할 만한 듯? 일단은 일단 에피2 잘 모르겠어요. 아 맛있어요. 와 슬라이드 할 때 엉덩이 불타겠다. 으아. 와 방금 광속질주랑 겹쳤을 때 좀 맛있기는 했다. 펫이 생각보다 좋은 펫은 아니야. 그냥 진짜 조합 보너스. 아 맛있는 구간 나이스. 이 조합 보너스 때문에 펫을 사용하는 거지 좋은 느낌은 아니에요. 방금 구간 맛있었다. 막 구간 같은 것들 좀 잘 맞추고 뭐 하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기는 한데 과연 바둑이는 못 이길 것 같아. 한계가 보인다 뭔가. 바둑이가 워낙 점수가 잘 나오고 내가 이번에 5억 점도 뚫고 그랬잖아. 바둑이를 과연 이길 수 있을까?
자, 일단 2억 점 돌파. 어우, 맛있어. 자, 부활 3번. 저 부활 3번 다 써가지고 겨우 변신 한 번 정도밖에 못할 듯? 아이고 아이고, 저 하나 까비. 마지막. 막변까지 깔끔하기는 하네요. 흠. <laughs> 자, 일단 에피2는 아닌 것 같아. 아무리 빌드를 맞춰도 잘 모르겠어. 너무 좀 애매해요, 성능이. 3억 점 조금 넘게 나오겠다. 자, 이어달리기도 부활 3번 있어요. 그렇지. 변신 한 번 더 하겠다. 마지막. 자, 일단은 그래도 나름 퍼펙트를 했거든요. 뭐 빌드 같은 거 안 맞추고 그냥 이 보물로 먹을 거 다 먹고 뭐 파괴할 거 하고 퍼펙트로 달렸는데 원시림 3억 700. 빌드를 맞춰도 과연 이 바둑돌 5억을 넘을 수 있을까? 이것도 의문이야. 자, 그러면 다른 에피소드도 한번 가볼까? 좀 기대가 되는 게 그나마 여기? 스페셜 에피소드? 그래, 여기 소물약 많이 나오니까 마그네틱을 빼고 그럼 파우더 하나 한번 가볼게. 근데 잘 모르겠다, 솔직히 말해서. 장담은 못해요. 루트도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항상 가던 루트로 가보자. 체력이 잘 안 달죠, 거대화 상태에서는 확실히.
한데 자, 위로 갑니다. 아마 풀피가 될 듯? 그래도 풀피가 되겠지. 좋아요. 징 징. 풀피죠? 뒤에 물약 또 있고 대물약까지 먹으면 풀피 될 것 같아. 그렇지. 자, 풀피로 진입. 장애물이 없는데? 코딱지 구간 맛있을 것 같다. 근데 지옥 전에 나오는 이게 변신이 한 번 할 때 너무 느려. 이게 너무 안 나와. 저 조리퐁이 게이지가 안 모인다고 해야 되나? 아이고, 방금 코인매직 까비? 연구가 필요할 것 같기는 한데 진짜로 좀 성능은 별로인 것 같아요 솔직히. 이게 아직 연구가 덜 돼서 그런 거일지는 모르겠거든? 패키지 일단은 여러분들 사지 마세요. 돈 아까워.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현재까지 해봤을 때. 어디로 갈까? 위로. 아 뭐야, 아래로 왔네. 근데 여기도 장애물 많아가지고 괜찮아. 아, 여기 맛있는 구간 나이스. 와, 여긴 좀 제대로 겹치기는 했는데 저게 끝이야? 딱 저거 한 발 있네. 아, 근데 점수 너무 에반데요? 일단은 좀 신쿠키는 여러분들 보류. 좀, 성능 별로인 것 같아요. 한번 해봤는데 얘를 이어달리기로 쓰기에도 애매하거든? 이게 은근히 변신 쿨이 길어. 변신하려면 조리퐁 4개가 필요한데 4개까지 모으는데 은근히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? 성능이 진짜 애매하네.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예, 좀 쉬어가는 쿠키라고 일단은 좀 판단할게요.